차일드 오브 라이트 시작해보겠습니다. 어서오세요.
Child, tuck yourself in bed and let me tell a story of Lemuria, a long-lost kingdom, and a girl born for glory. In Austria was a crown land ruled by a duke. Aurora was his daughter, child of a duchess mysterious, beloved by her father. He raised the girl alone. They were rarely apart, till the duke felt lonely and misplaced his heart. It was the Great Friday before Easter eighteen ninety-five. Players performed for the Duke, his new bride at his side. That night Aurora went to sleep. The fire burned down low. She caught a chill that spread. Her skin was cold as snow. At dawn they found her, vacant, Aurora's light gone out. Her father wept and pleaded, but there could be no doubt. For all intents and purposes, Aurora was dead. And yet, once upon a time, she awoke in a strange land instead.
창문을 닫고 아, 차일드 오브 라이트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그 좀 이거 음악 같은 거 안 켜주고 막 그래가지고 다시 시작했어요. 어? 왜 안 돼?
항상 이렇게 처음 시작하면 반대쪽으로 한번 이렇게 가보면은 없네요, 아무것도. 이거 뭐 어떻게 점프 안 되네. 될 것도 같은데. 나도 이거 처음 하는 거라. 아, 나중에 저로 갈 수 있나. 하나 둘 하나 둘. 한번 다 클리어를 해놔야지. 구매한 거. <laughs> 오른쪽은 오래된 수도원. 좀 무서운데? <laughs> 저 똥개는 뭔가 좀 무서운데? 이 엄청난 점프력. 지치지 않은 젊음. 여자의 캐릭이라 읽기가 좀 그래. <laughs> 남자 것만 읽어야지. <laughs> 울고 있는 사이에 반딧불이가 오죠.
뭘 해도 좀 읽는 게 나을게, 낫겠죠? <laughs> 글을, 글 읽기 연습이나도 해야 되는 건가? 이거? <laughs> 저기 멀리 뭐가 걸어가네요. 거인이. 가자. 부적 같은 거야? 소녀 감성이라니. 아, 어글거려. <laughs> 주황색 구슬에 다가가봐. 움직여! 움직여야 다가가지. 아, 왜 네가 먹니? <laughs> 소망은 맛있어. 한 입 먹어봐. 소망맛, 소망맛 뭐야 이거? <laughs> 소망맛 쿠키인가? <laughs> 아, 빨라. 왜 난 이렇게 먹니? 길은 여기 나, 여기 있는 나무에 있어. <laughs> 하지만 난 너처럼 날 수 없어. 아, 이거 여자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laughs> 진짜. 아니, 어떻게 소녀가 소녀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건 아니잖아요. <laughs> 잠겨있네. 문에 빗장이 걸려있어. 아, 이거 무슨 그냥 로봇인데 난. 동그란 왕월, 반등원. 아, 그냥 안 읽겠습니다. <laughs> 힐링하다가 말 것 같은, 상처가 벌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언젠간 읽겠죠. <laughs> 응? 어, 처음에 저기 위에 있는 이 마크를 저쪽으로 해서 땅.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그림자를 해서 어이, 어이, 어, 지쳤다. 얘가 지쳤어. 자, 여기서 한쪽으로 빛을 쫙 위로 올려. 띵, 띵. 문이 열렸네요. 들어오란다.
아래에 있는 검을 꼽아라. 나는 산신령이니. 산신령. 아도왕이죠, 아도왕. 짜잔. 무거워. <laughs> 멋있게 뽑았는데 무겁죠. 첫 번째 전투. 동작. 배기, 방어. 배기. 배기. 때리기, 때리기, 때리기. 안 돼. 에너지가 이나 달았죠? 동작, 배기. 얘한테 하고, 내드리기 하고. 네, 처리했습니다. 첫 번째 전투 승리. 어, 예. 오늘 안에 이거 깰 수 있을까? <laughs> 오로라 아빠가 뭐야? 먹는 거야? 무생물한테 그런 거 말하면 무생물이 아니. 아빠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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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렇게 해서 딱 해서 붙이고 빠시제이 열고 치유 강장제를 얻었다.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뭐 에너지겠죠? 자, 달려갑니다. 어이 어이. 눈을 멀게 하고 my eyes 할 때 얘 뛰어갑니다. 홀드를 해서 빛을 내보라고요. 쟤네랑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경험치 같은 것 때문에. 야, 덤벼. 싸우자. 왠지 싸워야 될 것 같아. 경험치가 아유 두 명이네. 근데 동작 여기 예. 아, 아.
쟤, 쟤한테 맞는 건 글러먹었어. 방어. 공격. 대기. 한 명을 잡았고. 자, 달려! 달려! 뒤를 잡아야 선제 공격을. 확실해요? <laughs> 안돼! 안돼! 빨리 빨리. 이겼다. 아, 글 떴, <laughs> 떴습니까? 못 읽었는데. 그럼 다 잡아갖고 와야겠다. 어... 스킬 포인트인가? 모르겠다. 일단 지금은 일단 치지 말고. 자, 달려 달려. 애들 왠지 다 없애봐야 될 것 같아서. 자, 뒤, 뒤, 뒤에서, 뒤에서 딱 잡으면 선제라고요? 어, 그러네. 선제 공격. 자, 빠르게. 오, 한 방이야, 한 방. 이제 한 방. 이제 한 방이네요. <laughs> 아니, 안 믿는 게 아니고요. 아, 제가 못 봐가지고. <laughs> 항상 믿습니다. 아, 뭐 안 믿다니요? <laughs> 저 믿어요? 아, 왜 그래요? 뒤로 돌아. 안 돼. 자, 등짝을 보자. <laughs> 한 마리네. 왜? 한 마리는 뭐 그냥. 예, 가볍게 이겼습니다. 세스코에 취업시켜야겠어. 벌레를 되게 잘 잡네, 주인공이. 어, 기술. 어, 아, 이게 배워진 거구나. 마력 강화. 영구적으로 최대 마력이 일 증가합니다. 빗줄기. 강력한 빛을 공격해 어둠 괴물을 십 퍼센트 확률 즉사시킵니다. 아, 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큰 편이긴 한데. 음, 음, 음. 왠지 이쪽은 다 방어 같은데. 마력 강화, 마력, 마력력 증폭. 뭐야 이거. 요쪽이 전반적으로 이제 방어. 이쪽으로 가야겠다. 이렇게 하면 힘이 따따봉.
옥수수 마요네즈요? 근데 그거 만드는 거 못 봤는데, 옥수수하고 마요네즈. 그 그린 자이언트 그거 이용해가지고 그거 하는 거 아니었어요? 튀김가루 해가지고 부침개처럼 하는 거? 옥수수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눈을 이렇게 하고 뒤에서 선제 공격. 지금은 주인공이 파워가 세졌기 때문에 다 움직여. 한 명을 잡고 얘를 느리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잠깐 느리게 하고 level up. 좋아요. 시작이 좋아요 지금. 달려. 이 빛의 여왕 달립니다. 도와줘요 오로라. 도와달라고 하는 사람 도대체 누굴까요? 목소리만 나오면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기 때문에 할 수 있어. 뭐야? 깍깍. 뭐야? 땅이 땅이 박힌 뭐? <laughs> 뭐지? 이건? 저건 왠지 몬스터. 그렇지. 선제 공격. 자네는 처녀 귀신인가? 뭐 그 적들의 이름이 안 뜨네. 마법에 약한 적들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난 마법이 없어. 아, 아. 삼 달았어. 그래서 마법이 필요한 거구나. 클리어. 경험치팩. 자, 그러면은 기술을 요번에 마법을 빛은 어둠에 강합니다. 자, 됐고. 기술 하나 얻었고. 내 목소리를 따라와 주세요. 어어. 아, 못 봤어. 안 돼, 넌 안 돼. 아, 어, 아파. 아파. 덜 아파. 동작. 시전 매우 느림. 한번 써볼까? 별빛! 십사. 오, 데미지 좋은데? 얘를 느리게 해야겠죠? 얘가 데미지 일 더 주니까. 동작 배기. 배기는 팔. 확실히 저게 그 더 세네. 아우, 빨라. 빨라. 시간 지연. 동작 배기. 잘 가라. 어. 에너지가.